오늘은 제가 한번 피 뽑으러 병원 왔었는데 병원 근처에 공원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공원 왔는데 저기 오리가 있어요. 오리 5마리는 지금 자고 있고, 그쵸? 보이시죠? 여기 지금 되게 있는데 3마리가 지금 있어요. 그리고 저기 동생 있는데도 오리가 2마리 더 있네요. 저기 봐봐. 저기 2마리. 그래가지고 제가 병원 한번 왔는데 제가 피검사 했거든요. 진짜 지금 온다, 온다, 온다. 진짜. 오! 저는 처음 봤을 때 비둘기인 줄 알았어요. 진짜 오리였네요. 저기에도 오리 두 마리가 또 있어요. 커요. 그지? 세 마리가. 두 마리는 우리에서 자고 있는가? 모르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